자, 어제 그 축지라퍼가 실수한 게 뭐였냐면은 요즘 왼발잡이, 그러니까 왼쪽 윙은 오른발잡이 많고 왼쪽 윙은 오른쪽 윙은 그 왼발잡이가 많아. 왜냐면은 보통 치다가 안으로 친 다음에 이렇게 때리는 애들이 많거든.
그치.
그래서 어제도 좀 비슷했는데 마찬가지였어. 어제도 왼쪽 윙이 오른발잡이였고 오른쪽 윙이 왼발잡이였어, 상대팀이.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내가 여기서 페이크하고 안으로 치면은 이게 이게 바로 들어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그치.
바로 바, 있던 발이 뒤로 빠지면서 내가 공을 공이 된 시선을 놓치면 안 되는 건데, 축지라퍼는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등을 보였어.
아.
내가 여기서 여기 또 치면 얘는 모르는 거야.
어. 다행히 또 치진 않았어. 어.
옛날에 참 웃겼던 게 있는데 어렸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내가 섰어. 등을 보이세요? 등을 보여. 그럼 내가 또 이리로 쳐. 또, 또 올 거냐? 또, 또 쳐. 이런 게 나와가지고 이런 게 어떻게 되냐면은 한번 드리블 한번 쳐보세요.
끝나지 않아?
드리블 한번 치고 보세요.
녹이, 녹일라고 녹일라고.
아, 녹일라고.
해볼게요. 하다가 내가 등을 등, 등을 보였어. 그럼 내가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막.
<laughs>
이러다가 너 넘어져 그냥.
진짜로 이 공격수가 장난치는 사람이 많으면은
네.
어.
그냥 얘 수비를 녹어.
왜냐면 이게 재밌거든.
아.
얘가 균형을 잡을 수가 없어.
가지고 노는 거냐.
내가 이미 등을 보여준 순간 여기서 이게 일로 갔어야 되는데 내가 여기서 내가 어 이렇게 되는 순간 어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일로.
야, 호랑, 호랑나비네, 호랑나비.
어, 어. 치는 방향에 발이 빠진다 생각하면 돼요. 쉽게 생각하면은 자, 내가 여기 섰지.
아.
그럼 여기서 왼쪽 왼쪽 시당. 어, 여기서 내가 왼발이 왼쪽 나가는 거야.
아, 그지.
마찬가지로 내가 오른쪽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쪽 가고 있는데 오른쪽 쳐. 그럼 오른발 나가면 되는 거야. 계속 이게 반복되는 거지. 반복. 하다가 이쪽 하면 내가 우리가 이런 이 훈련을 해.
음.
이 훈련. 이 훈련을 하는 거야. 당연히 이 선수가 돌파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이게 뭐냐면은 첫 번째는 이 공격수와 나와의 거리 간격.
음.
이게 너무 붙어도 안 되거든 사실. 뭐 어제 우리 산 선수가 자꾸 실수해서 돌파당했던 게 뭐냐면은 자꾸 도전하는 거야, 도전.
아.
그러니까 도전 끝이야, 그냥 끝. 우리가 매번 매번 얘기하지만 파악해야 되잖아, 이 선수의 성향을. 치달이야, 치달. 그러면은 내가 빨라. 그럼 내가 이 정도 유지해주는 거지, 이 정도를. 이 two step 훈련하면서 첫 번째는 거리 간격, 두 번째는 상대에게 등을 보이지 않는 것.
어.
이 두 가지의 훈련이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의 선수가 있으면은 이 선수한테 그냥 계속 좌우로 쳐달라 그래, 좌우로. 드리블 운동하는 거야, 드리블. 자, 해, 해. 치다가 또 옮기면 또, 또 계속 옮기는 거, 계속, 계속 옮기는 거, 계속. 계속 옮기고, 이렇게. 그래서 또 하면 또 바꾸고. 언제 칠지 모르는 거야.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만 봐, 그만 봐, 그만 봐, 썰 보지 말고. 그렇지.